아침에 졸려서 한 잔, 점심 먹고 소화가 안 돼서 한 잔, 이제 커피를 안 마시면 머리가 아프다는 사람이 있을 정도로 사람들은 커피를 즐겨 마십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마시는 만큼 커피가 우리 몸에 좋은가 안 좋은가 연구도 많이 진행했는데요. 연구 결과는 조금 어이없게도 좋다는 결과도 있었고 몸에 안 좋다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하긴 사람마다 체질도 다르고 식습관도 다르니 누구에는 좋고 누구에게는 좋지 않은 게 당연하다 볼 수 있겠네요. 이처럼 커피가 내 몸에 잘 맞아서 커피를 마셔도 문제가 없다면 괜찮겠지만 체질에 따라서는 커피가 치명적인 독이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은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 사람 첫 번째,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 평소 불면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커피 섭취를 피하셔야 합니다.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자니 다음날 피곤하고 몸도 축축 처지는 게 잠을 깨기 위해서라도 커피를 한 잔씩 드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커피의 카페인 성분은 교감신경을 자극해 신체 리듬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악순환을 반복하게 합니다. 또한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하여서 밤에 잠을 자려고 누웠다가 화장실을 들락날락하게 하는 경우도 있어 수면에 방해가 되니 평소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다음날 피곤하다고 해서 커피를 찾지 마시고 당장은 조금 힘들더라도 생활 습관을 개선하도록 해보세요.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 사람 두 번째, 골다공증 위험이 있는 사람. 커피의 주요 성분인 카페인은 체내 수분을 배출하는 이뇨작용을 촉진시킨다고 앞서 말씀드렸죠. 카페인으로 인한 이뇨작용이 일어나면 소변 속에는 수분과 함께 칼슘도 배출을 하기 때문에 평소 골밀도가 낮거나 폐경기 여성분들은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래도 커피를 못 끊겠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커피 섭취를 줄이시고 칼슘 섭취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하지만 내 몸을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안 드시는 것이 가장 좋겠죠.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 사람 세 번째, 당뇨가 있으신 분. 당뇨 관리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인슐린. 커피는 인슐린에 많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 때문인지 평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식후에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유독 혈당이 많이 올라가 고민이라는 분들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식사를 통해서 탄수화물이나 당분을 섭취한 후 카페인을 바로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 민감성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평소 당뇨 때문에 고생이신 분들은 식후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 섭취는 피하시길 바랍니다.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 사람 네 번째, 빈혈이 있으신 분. 빈혈의 주요 원인은 혈액 속 철분 부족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평소 빈혈로 고생하는 환자가 커피를 마시게 되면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 성분이 체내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고 혈액 속 페리틴이라는 성분의 수치를 떨어뜨려 빈혈 증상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우리 몸에 철분을 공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페리틴, 하루 3잔 이상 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하루 한 잔 미만 커피를 마시는 사람보다 혈액 속 페리틴 농도가 더 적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 사람 다섯 번째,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 커피 속 카페인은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심박수를 빠르게 합니다. 이 때문에 평소 우리가 커피를 마시면 피로함이 사라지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하죠. 하지만 심박수가 빨라지면 우리의 몸은 긴장 상태를 유지해 자연스럽게 혈압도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믹스커피는 혈액 내 콜레스테롤 농도를 증가시키니 더욱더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카페인은 심장의 수축과 확장을 발생시키는 전기 자극을 방해할 우려가 있으니 평소 부정맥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커피를 입에도 안 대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를 마시면 안 되는 사람 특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한 번에 끊기는 어렵겠지만 소중한 우리 몸을 위해 하루 한 모금이라도 조금씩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중년사랑방 식구들 유익하게 보셨나요? 이 영상이 대한민국 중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다 생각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하시면 댓글에 많은 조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중년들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중년사랑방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